요즘 대한민국에서는 고물가와 고금리가 경제적인 부담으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세나 월세를 구할 때 대출금리가 부담스러운 상황이 많아졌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대출금액을 최소화하거나 낮은 금리를 찾아야 합니다. 오늘은 임대 보증금의 일부를 무이자로 빌려주는 지원 사업이 포함된 내용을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누가 어떻게 받을 수 있는 지원인지 영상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임대알리미 TV입니다. 오늘은 장기 안심주택 입주 대상자 모집 공고를 소개해드립니다. 이번 공고의 보증금 지원형 장기 안심주택이란 서울시 무주택 시민을 대상으로 안정적인 주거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입주를 원하는 주택의 보증금의 30%를 한도로 최대 6천만 원까지 무이자로 지원해드리는 주거지원 사업입니다. 사업 대상 지역은 서울특별시가 해당되며 일반 공급 3,600호, 그리고 특별 공급으로 신혼부부 200호와 노부모 부양세대 200호를 공급하여 총 4,000호를 모집합니다. 대상 주택은 다가구, 다세대, 단독주택, 아파트, 주거용 오피스텔, 주거용 상가주택이 해당됩니다. 지원 내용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대상 주택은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이 대상이며 단독 가구는 60제곱미터 이하만 가능합니다. 보증금 범위는 4억 9천만 원 이하여야 하며 전세와 보증부 월세로 가능합니다. 보증부 월세는 기본 보증금과 전환 보증금을 합한 것이며 월세 10만 원당 전세 전환 보증금은 3천만 원입니다. 지원 금액은 전세 보증금의 30% 한도로 최대 6천만 원까지 지원해드리며 보증금의 1억 5천만 원 이하의 경우 50% 한도로 최대 4,500만 원까지 지원해드립니다. 그리고 지원기간은 최대 10년으로 2년마다 재계약이 가능하고 주택 물색 시 중개수수료를 지원해드리고 있으며 반지하에 거주하는 분들이 지상세대로 이주하시는 경우 이사비를 지원해드립니다. 다음은 신청 자격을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일반 공급과 특별 공급으로 나뉘고 있는데요. 우선 일반 공급의 신청 자격은 서울시에 거주 중인 무주택 세대 구성원으로 월 평균 소득 100% 이하, 부동산 가액 2억 1,550만 원 이하, 자동차 가액 3,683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가구원 수별 소득 기준을 설명해드리면 1인 가구는 402만 원 이하, 2인 가구는 550만 원 이하, 3인 가구는 671만 원 이하, 4인 가구는 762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다음은 특별공급 신청 자격입니다. 특별공급은 신혼부부 계층과 세대통합 계층으로 나뉘며 역시 서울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신혼부부 계층은 1순위의 경우 혼인기간 7년 이내의 유자녀 가구이며 2순위는 혼인기간이 7년 이내인 부부가 해당됩니다. 그리고 세대통합형의 자격은 1순위의 경우 만 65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3년 이상 부양하고 있으며 유자녀인 자가 해당되며 2순위는 만 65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3년 이상 부양하고 있는 자가 해당됩니다. 그리고 월평균 소득 120% 이하면서 부동산 가액 2억 1,550만 원 이하, 자동차 가액 3,683만 원 이하여야 합니다. 자세한 소득 기준은 1인 가구는 월 469만 원 이하, 2인 가구 650만 원 이하, 3인 가구 806만 원 이하, 4인 가구 914만 원 이하 등 가구원 수별 소득 기준은 해당 표에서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신청 순위 내 경쟁이 있을 시 선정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 표의 가점의 총합이 큰 분들을 우선 선정하고 있으며 가점이 부여되는 항목으로 신청자의 나이에 따라, 부양 가족수에 따라, 그리고 서울시의 연속거주기간, 미성년 자녀수, 취약계층 등 해당 항목에 따라 1점에서 3점까지 가점이 부여됩니다. 다음은 공급 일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청 접수 기간은 2023년 3월 27일부터 3월 31일까지 인터넷을 통한 신청만 가능하며 서류 제출은 신청자 전원이 등기 우편을 이용해서 접수해야 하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서류 제출은 신청 시작일인 3월 27일부터 4월 5일까지 등기 우편으로 가능하며 서울주택도시공사 맞춤주택 공급부 장기안심 신규 담당자 앞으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입주 대상자 발표는 2023년 6월 2일 예정되어 있으며 계약 체결은 2024년 6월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신청 방법은 컴퓨터 또는 스마트폰을 이용하여 신청할 수 있는데요. 신청 시 자격 요건이 실제 요건과 차이가 없는지 유의하셔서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신청은 서울주택도시공사의 인터넷 홈페이지에서 다음 9개 단계를 참고하셔서 신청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제출 서류로는 개인정보 제공 동의서, 주민등록등본 초본, 혼인증명서, 가족관계증명서가 필요하며 자격요건이나 가점에 해당하는 필요 서류를 추가 제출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의사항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공고는 1세대당 1주택만 신청할 수 있으며 재계약 시 묵시적 갱신이 되지 않으니 2년마다 자격심사를 진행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특별공급 탈락자는 이 반공급으로 전환되지 않아 신청 시 일반 공급과 특별 공급 모두 자격이 되는 분들은 이 점 유의하셔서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LH 또는 SH에서 공급하는 공공임대주택에 계약했거나 입주한 경우 신청이 제한되며 서울시 신혼부부, 청년 임차보증금 이자 지원 사업을 포함하여 이자 지원 사업에 참여하고 있는 경우 중복 지원이 불가할 수 있습니다. 보증금 지원이 불가한 주택은 해당 표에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문의 사항은 대표 콜센터 1600-3456으로 문의 바랍니다. 이것으로 SH에서 전세 보증금을 무이자로 지원하는 장기 안심주택 2023년 제1차 보증금 지원형 장기 안심주택 입주자 모집 공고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